워커홀릭 조고요. 저희가 그 저번 조발표 때 말씀드렸듯이 이제 smart kitchen 시스템을 하기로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약간 간단한 연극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역할은 일단 동철 씨가 나레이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일반 냉장고, 전보 냉장고를 하고 요리하시는 분, 그리고 smart kitchen 시스템 하시고 그 다음에 요리하시는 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고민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지금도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 연세대학교 학우 여러분, 여기는 지금 천하제일 요리대회가 펼쳐지고 있는 B 경영관 B101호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 일반 냉장고 팀과 스마트 키친 시스템이 요리 대결하고 있는데 이 상황을 이원 생중계로 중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냉장고 팀의 요리 상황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 배고파. 밥 먹어야겠다. 냉장고에 일단 뭐가 있는지 봐야겠네.
끼.
아, 냄새! 아니, 일단 재료가 뭐가 있는지 봐야겠다. 뒤적뒤적. 뒤적뒤적. 아, 여기 양파 어디 갔지? 아, 양파 여기 있네.
지금 A팀 지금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못 찾고 있습니다.
아, 이제 또 뭐가 있지? 아, 계란도 있구나. 계란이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끼.
아, 이제 요리를 해봐야 되는데 양파랑 계란 가지고 뭘 먹지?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어디서 환청이 들리네? 엄마한테, 아, 일단 핸드폰을 찾아봐야겠다.
모르실걸?
띡띡띡띡띡.
모르실걸?
아, 네이버도 모르네. 엄마한테 전화해봐야겠다. 띡띡띡. 따르름.
몰라, 몰라.
여보세요. 엄마, 그 계란이랑 양파 가지고 무슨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예, 지금 A팀 선수 어머니와 네이버 모두 시도를 해봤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그렇다면 스마트 키친 시스템을 쓰고 있는 B팀은 어떤지 한번 중계차 넘겨보겠습니다.
아, 오늘 요리 대회 꼭 이겨야지. 오늘 새로 산 스마트 키친 시스템을 써볼까? 삑.
슝.
오늘 날씨도 좀 쌀쌀한데 어떤 요리를 먹는 게 좋을까? 키친아웃, 냉장고에 무슨 재료가 있는지 좀 알려줄래?
네, 미스터 신. 요리를 위한 메인 재료들은 초코파이 하나, 웨하스 하나, 사탕 5개, 사과, 떡볶이 과자, 치토스 등등이 있습니다.
그럼 그런 재료로 어떤 요리를 할 수 있지?
계산 중.
80% 확률로 크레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좋아, 좋아. 날씨도 쌀쌀한데 서양 빈대떡 한번 먹어볼까? 그러면 요리 시작!
예, 지금 스마트 키친 시스템 지금 가지고 있는 재료를 알려줄 뿐만 아니고 이 재료를 가지고 어떤 요리를 할 수 있는지 알려주고 있죠. 확률까지 알려줍니다. 다시 한번 A 냉장고로 가보겠습니다.
좋았어. 나는 까르보나라를 만들 거야. 아, 근데 까르보나라를 만들어야 되면 이제 베이컨도 있어야 되고 우유도 있어야겠네. 다시 냉장고로 가야겠다.
이
아, 냄새!
아이고, 냄새가 심하죠.
아, 저번에 베이컨을 여기 뒀던 것 같은데?
아닌데? 여기 아닌데?
뭐지? 여긴가?
아닌데?
아싸, 베이컨 찾았다. 이제 우유도 찾아야겠다. 여긴가?
아닌데?
<laughs> 냄새나. 아, 여긴가? 손이 높아서 닿질 않네? 아, 아, 아.
네, 지금 A팀 선수 신장의 역사를 극복하지 못하고 요리 재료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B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시 B팀 넘어가 보겠습니다.
크레페를 하려면 초코파이랑 사과가 필요할 것 같은데 준비 좀 부탁할게.
네, 여기 준비되었습니다.
좀 오래전에 해서 요리법을 다 까먹었는데 레시피 좀 다시 알려줄래?
검색 중. 크레페는 뜨겁게 데친 초코파이 위에 레몬에 절인 사과를 올려서 말아 드시면 됩니다.
어, 좋아, 좋아. 맞아. 레몬에 먼저 사과를 절여야지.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도 알았으니까 이제 불을 켜보자.
와, 스마트 키친 시스템은 요리를 자동으로, 재료를 자동으로 선택해주는 것뿐만 아니고 와, 재료 손질까지 해주는군요. 대단합니다. 다시 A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우유를 꺼냈다. 난 이제 진짜 요리를 시작해 봐야겠다.
요리를 시작하네요.
아, 일단 달걀을 쪼개고, 아, 아니 이게 뭐야?
달걀을 꺼냅니다. 아이고, 저게 뭔가요? 지금 병아리가 태어났습니다.
삐약삐약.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나요?
아,
실패한 것 같은데요.
어쩔 수 없지. 걔 다 병아리를 키워서 먹어야겠다. 이제 우유를 부어야겠다.
네, 우유를 꺼내네요.
쫄쫄쫄쫄쫄.
아이고, 우유가 요구르트가 되었습니다.
아니, 아, 냄새!
이 어쩌면 좋습니까 지금 이 상황을. 네, 지금 이 상황, 지금 요리 재료 모두 상해버렸죠. 자, 그렇다면 B팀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시 중계화면 B팀으로 넘어가보겠습니다.
사과를 미리 절여둘 걸 그랬나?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겠네.
아니요, 미스터 신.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여기 사과를 절여서 된 귤을 드리겠습니다.
역시 스마트
오븐은 180도, 팬은 80도에 미리 예열 완료해뒀습니다.
키친이라서 빠르군. 맛있는 크레페가 될 수 있겠어.
자, 자동으로 정말 멋있게 네, 스마트 키친 조리 재료의 손질까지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A팀으로 넘어가보겠습니다.
그래, 난 이제 진짜 요리를 시작하겠어. 이 칼도 준비됐고, 이제 양파를 까야지. 씩.
아, 양파를 까고 있는 A팀 선수 지금 눈에서 지금 땀이 나는 거예요? 눈물인가요? 무엇인가요? 저게 지금?
안 돼, 여기서 그만둘 순 없어. 이제 양파를 썰어야지. 아야! 손가락이, 아, 내 손가락이. 피가 뚝뚝뚝. 아, 너무 덥다. 힘들어 죽겠다. 아, 선풍기를 틀어야겠다. 띡.
자, 지금 주방의 온도가 많이 올라갔죠? 자, 양파 껍질에 못 날아가고 있습니다.
내 양파가 날아가고 있어.
날아가네요, 날아가네요. 양파 다 날아갔습니다. 요리가 망했습니다.
아니, 내 양파가.
어쩌면 좋습니까? 지금 이 상황 뒤로 한 채 다시 한번 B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크레페 요리가 좀 느끼할 것 같은데? 뭔가 좀 한국적인 맛을 추가할 수는 없을까?
한국적인 맛을 추가하기 위해 떡볶이 과자 아니면 매운맛 치토스로 느끼한 맛을 중화시키는 건 어떻겠습니까?
오, 떡볶이 좋은데? 떡볶이 과자를 좀 넣어야겠다. 떡볶이 과자 좀 꺼내줘.
떡볶이 과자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이건 동양과 서양의 맛이 조화롭게 요리된 요리야.
<laughs> 네, 스마트 키친 시스템은 요리를 추천해주는 것뿐만 아니고 개인의 기호에 맞게 그 상황에 맞게 요리를 다시 한번 재개편해주는 그런 시스템 갖추고 있네요. 다시 한번 아까 요리를 망칠 것 같은 지금 A팀 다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A팀
아, 진짜 못 해먹겠다. 아, 짜증나.
짜증난다고요? 짜증난다고요? 짜증날 때 짜장면, 우울할 때 울면, 복잡할 때 볶음밥, 탕수육.
짜증날 때 짜장면, 우울할 때 울면, 복잡할 때 볶음면, 탕탕탕탕 탕수육.
네, A팀 선수 결국은 마지못하여 짜장면집 전화하여 탕수육과 볶음밥을 시켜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승리는 B팀으로 돌아갑니다. B팀으로 카메라 돌립니다.
역시 스마트 키친 시스템 우리 주방의 미래야!
네, 여기까지.
아유, 수고했어요. 이 팀도 역시 10분 다 썼어. 그래서 질문은 나중에 받을게요. 자, 여러분 그 최종 평가지에 점수를 갖다 해주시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총평을 우리 companion device expert한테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어떤 발표인지 전혀 모르고 왔는데.
소리 좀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마이크로 해, 마이크.
네, 일단 재밌게 잘 들었고요. 오늘 어떤 발표인지 모르고 그냥 왔어요. 그래서 뭔가 저는 이렇게 롤별로 나눴다길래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런 시스템을 만들겠다 이런 건 줄 알고 왔는데 오늘 일단 좀 컨셉 발표인 것 같아서 그냥 좀 되게 벙벙한 아이디어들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마지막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사람이 어떤 목소리로 어떤 대화를 한다 이런 게 있었는데 앞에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가상현실에서 이런 companion이 있을 거다 아니면 뭐가 있었죠? 아무튼 네, 그런 아이디어들만 일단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companion을 어떻게 만들어야 사람이 좀 더 뭐 친하게 지낼 수 있을지 아니면 나이 드는 것도 아까 질문 나온 것처럼 어떻게 나이를 드는 걸 보여줄지 좀 더 구체화해야 나중에 네, 최종 발표 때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수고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전반부를 할 때는 넓게 훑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넓은 여러 가지 대안들 중에서 어떠한 대안들을 우리가 선정할 것인가 하는 걸 광범위하게 이제 훑었다면은 중간고사 기간 끝나고 나서 후반부에 들어가서 이제 그걸 갖다가 좀 더 구체화시키고 또 각각의 내용들을 갖다가 조금 더 현실화시키는 작업들을 갖다 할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고 손에 만져지고 직접 우리가 그걸 냄새 맡을 수 있고 이러한 그 구체성이 가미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우리 나머지 반학기 동안 하면은 아주 재미있는 결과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수고 많이 했습니다.
그 저 세션에서요. 그 유용성이.